수술 후 재활, 왜 중요할까요? 큰 수술을 마치고 나면 성공적인 수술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수술 후 재활입니다. 수술 부위의 회복을 돕고 약해진 근육과 관절의 기능을 되찾아 일상생활로 빠르게 복귀하는 것이 수술 후 재활 치료의 목표입니다. 수술 후 충분한 재활 치료 없이 무리할 경우 근력이 약해지고 관절의 가동 범위가 줄어들어 후유증이 남을 수 있어요. 수술 후 재활 치료 과정의 핵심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극초기 단계에선 수술 후 이에서 칠 일 정도는 수술로 인한 염증과 통증이 심한 단계로 수술병원에서 무통주사 수액 처치를 받습니다. 둘째, 초기 단계엔 경구약 복용만으로 통증 관리가 어느 정도 가능하다면 수술병원에서 퇴원을 하게 되고 이때 한의원 등의 이 차 병원으로 전원하게 됩니다. 수술 후 통증을 관리하고 붓기를 빼며 관절의 움직임이 굳지 않도록 하는 단계입니다. 주로 침, 뜸, 부항 등 한방 치료를 통해 통증을 완화합니다. 아직 수술 부위가 아물지 않은 상태라 드레싱 또한 수주간은 필요합니다. 셋째, 회복 단계로 진입하면 수술 부위가 어느 정도 아문 후 약해진 주변 근육의 근력을 강화하고 관절의 가동 범위를 점차 늘리는 단계입니다. 이 시기에는 개인의 상태에 맞는 재활운동기구, 씨피엠, 물리치료, 근막이완 추나 등 병행합니다. 넷째, 마지막 일상 복귀 단계로 관절 근육 기능이 충분히 회복되어 통증은 남아있지만 일상생활을 하며 치료를 받는 단계입니다. 퇴원 후 통원으로 꾸준한 관리와 운동을 통해 재발을 방지합니다. 성공적인 재활을 위해 생활 습관이 중요한데 재활 치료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올바른 생활 습관입니다. 충분한 휴식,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이고 적당한 강도의 운동 등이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물론 통증 강도 회복 단계에 따라 점진적으로 양과 강도를 늘려야 합니다. 다만 기존에 앓던 다른 질환으로 불면과 소화불량, 타 관절 통증 등은 수술 부위 회복을 더디게 할 수 있습니다. 한의원에서는 수술 부위의 직접적인 재활을 제외하고도 개개인의 체질에 맞추어 병증을 살펴 수술 부위의 회복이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합니다.